정말 오늘 이런 정책 콘서트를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정치 문화를 바꿔나가는데 모범을 보여드리겠다. 이런 노력이 가상하다고 생각하시면 하늘에서 기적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캠프의 슬로건은 이런 겁니다. 하늘이 주신 선물, 위대한 기적. 이렇게 정했답니다. 오늘은 이제 지역 감정을 선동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진주 강씨인데 태어나기는 전라남도 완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원적지가 또 목포입니다. 그런데 제가 만일에 이런 출정식 같은 것을 호남에서 하면서 호남 인사들에게 몰표를 주세요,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저의 이 매니페스토 정책 불집 선거를 정면으로 부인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호남 분들 저에게 몰표 주지 마세요. 꼭 주시고 싶다면 한 50%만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50%는 다른 분들에게 주세요. 저는 그렇게 호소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같은 동네에 태어났다고 해서 같은 지역에 태어났다고 해서 몰표를 주고 말뚝만 박으면 찍는 선거를 얼마나 많이 해왔습니까? 그것이 우리 정치사회를 얼마나 썩고 부패하게 만들었습니까? 이것을 타파하겠다는 것, 그것이 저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10년 동안 집권하는 동안에 호남은 엄청난 푸대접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가슴에 맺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충청도로 가서 충청도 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우리는 푸대접이 아니고 무대접입니다. <laughs> 핫바지입니다. 핫바지. <laughs> 이렇게 말씀을 이 나라 팔도강산이 전부 다 이 상처투성이라고. 우리 각 지역의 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역적 트라우마, 지역적 상처에 쌓여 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냐. 지금 우리 국민들에게 필요한 것은 치유입니다. 힐링. 그 가슴 속에 맺혀있는 상처들을 이겨내고 더 큰 인물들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이제 끝내야 됩니다. 특히 정치 지도자들이 절대로 지역감정을 선동해서 이 지역민들의 상처를 더욱더 불지르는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호남 주민들께서 저에게 몰표를 주지 마세요. 한 50%만 주세요. 50%는 다른 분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 지역 감정을 없애는 이런 투표 결과를 보기 위해서 전에 그 석패율 제도라고 하는 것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정치개혁 특별위원회에 석패율 제도 도입하자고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이 결정을 해야 할 사람들은 바로 국회의원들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선거 한두 달 앞에 놓고 이걸 다뤘는데 다 기각해버렸어요.
다 기억해요. 왜? 당장에 자신들은 그 지역에서 한 표라도 놓치기가 싫다고 하는 욕망 때문에 그럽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이 정당들이 과연 지역 투표를 개선할 의지가 있는 사람들입니까? 안 됩니다. 이거 절대로 국회의원들한테 맡겨서는 안 된다. 저는 선거 공약으로서 이 석패율 제도 반드시 도입하도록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을 오늘 공약으로 발표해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만일 당선된다고 한다면 초정당 거국 내각을 구성하겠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느 정당을 갖지 아니한 무소속 초정당 대통령이 됐다고 합시다. 라고 하면 여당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야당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야가 싹 없어져 버려요. 여야가 없는데 어떻게 여야의 싸움박질이 있습니까? 제가 만일 당선이 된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의 국회의원 수를 싹둑 반토막을 내가지고 절반으로 줄여버리겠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싸움박질하는 국회의원이 많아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리고 이 국회의원들의 세비 있지 않습니까? 월급 같은 거예요. 이 세비, 이것도 전면 폐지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것은 돈벌이를 위한 직업이 아니다. 이 국회의원은 헌신적인 봉사직이야. 헌신적인 봉사직이야. 이런 개념들을 우리 사회에 새롭게 도입을 해서 이 국회를 확 바꿔놔야 됩니다. 저는 아주 범국민적인 이 정치개혁 추진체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칭이지만 명칭을 하나 생각해 놓은 게 있습니다. 뭐냐? 따옴표 딱 열고요. 국민개혁, 콤마하고 국민의 이름으로 따옴표 닫고. 첫 번째 정책 콘서트를 맞이해서 제가 이 선거 문화부터 뜯어고치는 매니페스토 정책 중심 선거를 하자고 출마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선 선거 계획에 관한 말씀을 드렸고, 더 나아가서 광범위하게 정치개혁, 국회개혁, 정당개혁에 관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일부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앞으로 더 좋은 정책들을 개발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